네, 안녕하세요. 김송정입니다. 자, 오늘은 남자 커팅을 누구라도 쉽고 빨리 안전하게, 예, 옆머리를 짚어먹지 않고 뒷머리를 깔끔하게 자를 수 있는 쉐이프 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빗 뒷면에 두피를 닿는 면에 역삼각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두피에 빗이 닿았을 때 더 이상 밀착되지 않고 안전한 거리를 유지해서 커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빗입니다. 예, 구성은 십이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짧은 머리를 할 때 쓰는 빗, 긴 머리를 길게 자를 때 쓸 수 있는 빗. 예, 특히 아이들이 움직일 때 커팅을 하기 어렵죠. 예, 움직이는 사람을 커팅할 때도, 어, 졸고 있는 사람 커팅할 때도 안전하게 커팅을 할 수 있는 안전한 빗, 쉐이프 콤. 인터넷 검색창에 쉐이프 콤 또는 안전한 빗을 검색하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